아진이가 아직 빨대컵을 사용을 잘 못해서 고민을 하던 차에 어, 책을 보니까 이 방법을 사용해 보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빨대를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혀끝에 대서 스스로 빨기 시작하면 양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한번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저기 물을 담은 젖병에 이렇게 빨대를 담급니다. 담근 다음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막으면요, 이렇게 물이 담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아진이한테 갖다 댑니다. 아진이가 일단 빨대 익숙해질 때까지 한 다음에 손가락을 놔주면 물이 들어가요. 어, 그럼 이렇게 먹죠. 음, 빨대에 익숙해지게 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엄마 젖보다 빠는 힘을 강하게 해야 이 여기 있는 빨대까지 그리고 입까지 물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조금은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연습을 시키려고 합니다. 한 번 더 먹어볼래, 아진아? 빨대 익숙해져야 돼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담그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끝을 막아주면 물이 이렇게 딸려 올라오죠? 물 주세요. 자, 이렇게 입을 물면 물었을 때 똑 놔주면 먹습니다. 어이구, 잘했어요. 아진이 연습 계속해서 빨대컵으로 물 먹어보자. 알았지? 네.